복순아, 밤에 추워서 어떻게 잤어? 어, 간밤에 무서리가 많이 내렸어. 별아, 별, 별아, 이리 와. 행복이 우리 별 세, 세 마리의 염소가 있어요. 거기에는 우리 나뱅이, 고양이가 있고, 고양이는 항상 날 따라다녀요. 어, 어제까지 은행나무 잎이 또란했는데 오늘은 얼마나 지난밤에 추웠는지 이파리가 다 졌어요. 쓸쓸해. 그러나 대나무는 항상 푸르러요. 저 모퉁이의 대나무는 너무너무 나를 잘 지켜주고 있어요. 하늘에는 달이 있네요. 아직까지 아침인데도. 이렇게 좋은 산골에서 저는 살고 있답니다. 아주 생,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복순아, 풀 잘 먹고 있어. 안녕.